코로나19 영향 레고 인기, 직원들의 휴가, 보너스, 키덜트 특수. 기사내용 요약. 팬데믹 이후 키덜트 소비 증가, 중국 시장 확대 영향, 수익 급증. 서울 뉴시스 이진경 인턴 기자. 레고 경영진이 급증한 수익 보고와 함께 전 직원의 추가 보너스와 휴가를 약속했다. 30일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세계에서 가장 큰 장난감 제조사 레고가 지난 1년간 수입이 급상승한 데 대해 40개국에 근무 중인 직원 2만 명의 추가 휴가 3일과 특별 보너스를 지급하기로 했다. 사주 일가는 전 직원의 연말 휴가 3일 추가 지급으로 감사를 표하고 싶다라며 레고 그룹과 직원들 모두의 특별한 한 해였다고 소감을 전했다. 이에 경영진은 열심히 일해준 직원들을 위해 다음해 4월 특별 보너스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사측은 코로나19 팬데믹 장기화 영향으로 레고 수요 급증 및 수요층 다양화와 중국 시장 확대가 수입 증가로 이어졌다고 분석하고 있다. 외신에 따르면 레고는 올해 상반기에만 순이익 9억 5,400만 달러를 기록하며 지난해 동기간 대비 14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레고그룹은 가족들이 장기간 집에서 격리 생활을 하면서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한 제품 판매가 급증한 것으로 분석했다. 전 세계적 키덜트 시장 확대 역시 레고사 이익 급증의 큰 원인으로 꼽혔다. 키덜트는 아이와 어른을 더한 합성어로 성인이 된 이후에도 어릴 적 감성과 분위기를 간직한 사람을 뜻한다. 아이들에 비해 비교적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키덜트 소비층이 영국에서만 한 해에 장난감에 소비하는 금액이 1억 유로에 달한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NPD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영국 장난감 시장 소비에서 키덜트가 약 29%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최근 코로나19 팬데믹에 따른 록다운 시행의 영향으로 올 상반기 영국 키덜트 장난감 소비는 2019년 대비 14% 증가했다. 가장 인기 있는 레고 테마는 레고 시티, 레고 스타워즈, 레고 해리포터 등으로 알려졌으며 9090조각으로 완성하는 레고 타이타닉은 약 630달러에 판매됐다. 타이타닉 레고는 한국에서도 85만원에 출시됐지만 resell가는 130만원까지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치솟는 가격에도 부족한 물량으로 품귀 현상이 이어졌다. 이 밖에도 레고 그룹은 올해 상반기에만 60개 오프라인 점포를 열었으며 그중 40개 지점이 중국에 위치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따라 레고는 지난 6월 30일 기준 전세계 737개 지점 중 중국에만 291개 지점을 운영 중이다. 이메일 주소.